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인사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가르쳐 드릴 거예요.
와.
와!
첫 번째 인사법입니다. 목례입니다. 15도 숙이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시작.
하나, 둘,
포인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사법입니다. 30도 인사법이고,
이거는
사람 올라온다. 사람한테 인사하자.
이거는 이제 사람을 처음 만날 때 소개할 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하시면 됩니다. 사람을 처음 만날 때.
아니, 니 왜 그렇게 인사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자, 문주에게 야, 인사, 인사, 인사.
들어오시죠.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포인트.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현정에게 죄송합니다. 죄송할 때 정중례 30, 45도 인사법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서주세요. 자, 먼저 말부터 하겠습니다. 아니, 아, 고객님, 정말 죄송합니다. 하나, 셋, 넷. 포인트! 계속 있습니다. 죄송한 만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지은이 온다, 지은이 온다, 지은이 온다.
분에게는 목례입니다. 시작. 하나, 둘,
야, 너 누구 올라올 것 같다.
자, 그리고 인사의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먼저 인사말을 하고 후에 행동을 하는 것인데요. 먼저 인사말 안녕하십니까 하고 처음 만난 사람에게는 30도 인사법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45도 정중례 인사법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죄송합니다.
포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당황스러우셨어요? 그러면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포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부럽다. 나 문 닫혔다.
야, 진수 잘한다.
아니, 자, 오늘 처음 본 분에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포인트. 하나, 둘, 셋, 넷.
야, 야.
막간 이용해서 인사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말을 먼저 하고 하는 거고요. 인사할 때는 인사하는 상대방의 아이 컨택을 하면서 정말 존중한다. 당신을 만나서 정말 반갑다 하는 미소를 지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증 아니야? 리튬 내겨야겠는데.
자, 인사의 특징은요. 나는 인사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인사의 한자어 무엇일까요? 인 할 때 무슨 인일까요?
어질인.
아닙니다. 사람인입니다.
아니, 어지린 미쳤냐?
사는 무엇일까요?
죽을 사!
죽을 사일까요?
일사!
일사입니다. 그래서 인사란 사람이 하는 일. 사람이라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을 인사라고 아까 한 번 본 분이죠?
승리 왔습니다.
그럼 몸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포인트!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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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포인트. 고객님? 잠시만 멈춰주세요. 고객님.
자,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자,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객님, 제가 이것 때문에 고객님께서 많이 화가 나셨는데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객님, 제가 담당자를 불러드려서 하루빨리 해결이 될 수 있도록 빨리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잘못된 게 아니고 이제 잘못 컴플레인이 걸려왔을 때 하는 인사법입니다.
네, 여기까지 그러면은 저희 간호성이었습니다.